밭일을 좀 하려고. 밭일. 오! 와! 이거! 와! 엄마! 엄마! 엄마, 이거 백년대 감나무자. 이거 산삼 아니야?
산삼?
신봤다! 대박난다!
아까 차에서 우리 엄마가 주작을 했어 지금. 어? 산삼인 줄 알고 캤는데 도라지였는데 그거를 나무 밑에 묻어놨대요. 그거를 캐서 마치 산삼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주기 위해서 주작을 해라.
이래가지고 산삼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도라지다 이래가.
그래서 우리가 지금 마트에서 몰래 담금주 할 거를 해가지고 엄마를 한번 속여보려고. 근데 우리 엄마가 과연 야, 우리 집에서 산삼이 나왔나 할 것인지, 사실은 내가 숨겼다 할 것인지. <laughs> 내가 봤을 때 우리 엄마 아마 연기할 거거든. <laughs> 엄마를 속이기 위해서. <laughs> 너무 웃긴가요? 왜 자꾸 주작하는데 도대체. 거짓말하는 거 호되게 당해야 된다. 씨. 엄마한테 듣기로는 두 뿌리밖에 안 된다고 했다. 두 뿌리. 나 약간 이렇게 찾았지.
전나무? 뒤에? 뒤에 있다고? 뭐 안 찍고 있다. 어, 엄마는 저 뒤에 두 개 숨겨놨다 해요. 몰래 캔 것처럼 주작을 하겠다 지금. 주작 방송입니다. 밭일을 좀 하려고. 밭일. 내 잘하지? 어. 이 새끼야. <laughs> 야, 고시공부? 니 내일 좀 높게 쳐주네 그래도. 공부를 했네 내가. 자, 드디어 백년대 감나무 밑에 엄마가 숨겨놓은 산삼 두 뿌리, 아니 도라지 두 뿌리. 자, 요 뒤에 있다고? 자, 여기 어디 있거든. 살살살살. 살. 냄새가. 내가 개코거든. 지금 냄새가 난다고. 아니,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서. 이거 아니지?
알지 그러면.
그럼 어디 있는데?
요 어디 있을 거야.
여기 하나 죽었네. 이게 잘렸네.
빨리.
내가 아까 하면서 잘렸다. 하나 더는.
다시 좀 가.
아, 다시 숨 가갖고.
자, 두 개 다.
알았다, 알았다. 도저히 못 찾아가지고 아빠한테 물어봤는데 다시 숨 카라 해가지고 지금 다시 내가 찾은 척. 오! 와! 이거! 와! 엄마! 엄마! 엄마, 이거 백년대 감나무자. 이거 산삼 아니야?
산삼? 산삼이라고?
이거 산삼인 것 같은데? 엄마 지금 잡초 캐래가지고 잡초를 캤단 말이야. 이거 지금 엄마 여기서 나왔다니까. 이거 뒤에서 이거 산삼 아니야 이거?
산삼 같아. 근데 산삼치고는 발이 너무 없는데.
그 산삼 아니가?
아니 집이 워낙 오래되나니까 산삼인가? 산삼 냄새 난다.
어, 산삼인 것 같아.
<laughs> 예.
엄마, 산삼 아니가?
우와.
엄마 100년 된 감나무라고 하더니 대박이다.
대박 아이가 이거. 자기
아빠!
이거 산삼이가 안 봐봐. 어디서 났던데 어디서?
여기!
그거서?
<laughs> 뭔데?
냄새 난다.
산삼이지?
도라지네.
아, 일단 엄마 산삼이야.
산삼 같은데.
인삼이가?
냄새 나는데. 아니 인삼이 요만다 있겠노 산삼이나.
냄새야. 산삼은 밖에 있노.
근데 발이 좀 없다마는.
몰라, 아빠 볼 적에는 도라지 같다.
뭔데? 도라지 같다고? 엄마 볼 때는 산삼 같아?
엄마야! 여기 있다 여기도.
왜?
와.
이것도 그거였어?
여기 또 있다 여기 또 있다 이봐.
내가 엄마 이거 내가 파다가 <laughs>
불났는가 봐.
그러면 산삼이 두 개가 나온 거야?
더 넣을라 좀.
더 파?
새로 또 파봐라.
야, 진짜 엄마 뭐가 대박이 날라고 하는 것 같다, 맞지?
불났는갑다. 엄마야.
와, 진짜. 엄마 같이 하자.
우와.
이거 신봤다 하자, 내랑 같이.
응.
시작. 신봤다! 대박 난다! <laughs> 대박 나겠다, 우리! 어떡해! 너무 좋다.
이야.
야, 우리 집 밑에서 산삼을 캐고.
대박.
딸기로 담금주 담그려고 담금주 사왔는데 이걸로 산삼주 담가야 되겠다.
야, 이거 산삼인가 지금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이가?
아이, 산삼
산삼이면 돈이 엄청나다 이거.
한 얼마에?
발이 좀 없기는 한데 산삼이면 한 뿌리에 한 250만 원 안 하겠네.
어. 진짜?
야, 어디 찍어봐라 네이버에.
근데 얘는 뿔나져서 가치가 없잖아.
그래, 야는 가치가 없다.
난 이런 게 우리 집 밑에 있을 거라 생각도 안 했지.
아, 진짜. 아, 야, 더 있는가 좀 캐봐라 또.
알았다, 알았다.
안 와, 또.
알았다, 더 캐볼게.
그래, 더.
너무 웃기지 않나? 이거 내가 볼 때 약간 비정상인데, 우리 집. <laughs> 야, 나는 웃음을 못 참겠던데. 우리 엄마 연기하는 거 봤지?
산삼 같아.
우리 아빠 덮어주고 연기하는 거 봤지?
다시 눈 시작해.
아, 다시 숨 가갖고.
자, 두 개 다 써.
알았다, 알았다. 자기 일로 와봐. 엄마야, 우리 집에 어떻게 산삼이 있노? 100년 된 나무에 니 대박 나는데. 야, 나 이걸로 일주일 웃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민지야. 나 웃겨. 민지야, 담금주까지 담그고 이거 우리 엄마 유튜브 내 거 맨날 보잖아. 얘기하지 말자, 그냥. 방송 보고 확인하라고. 어때?
한 달 동안 엄마는 야 산삼 그거 니 진짜 산삼 깼다 생각하면 니 그 잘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. <laughs> 어때? 한 달 뒤에 볼 수 있는 거가 우리 엄마는. 아 너무 웃긴 거야 이거 지금. 야 너무 귀엽잖아. 이게 원래 이 옆에 있는 나무에서 엄마가 캔 거야. 근데 너무 산삼이랑 똑같이 생겨서 다시 아빠한테 지시를 내렸을 거잖아. 자기가 또 안 하고 <laughs> 땅 파라 저거 묻어라 했을 거다. <laughs> 너무 웃기. 둘이서 이거를 프로젝트 준비. 엄마가 맨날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고 컨텐츠 하나씩 늘어가. <laughs> 나중에 우리 엄마가 이거 보고 뭐라 생각해. 엄마야 이거 얘는 다 알고 있었나? 엄마 애야 봐라 이러면서. 아, 우리 엄마 옛날 고등학교 때 연극반이었거든. 엄마 원래 꿈이 연예인이었어. 연기하는 거 맞지? 지금 못다 이런 꿈을 여기서 펼친 오늘 산삼에서 그동안에 30년째 한을 다 푼 거다 엄마는 지금. <laughs> 재밌다. 야 시골살 너무 재밌는데 민지야. 생각보다 그치? 우리 엄마 덕분에 컨텐츠가 많아지네. 자, 두 뿌리밖에 없기 때문에 손질할 게 없어. 자, 일단 이렇게 해야 좀 있어 보이거든. 우리 엄마 아빠가 얼마나 뿌듯해할까. 엄마 아빠의 합동 작전으로 이뤄진, 자 이렇게 산삼 도라지 주작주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거는 이제 1월 6일이니까 한 달 뒤에 한 잔 먹는 걸로. 어쨌든 맛은 봐야죠.
이 아이디어를 왜 내냐면 엄마가 저서 찜질방을 하고 있는데 아빠가 갑자기 산삼 나왔다 막 이러는 거야. 진짜 내가 정말 내가 진짜 이래 나와가지고 막 보니까 난 모르지 산삼인지 도라지인지 산삼이라고 대박이 났어. 그래가 나중에 안 되겠다 내부 찍어보자. 내부 찍은데 도라지.
<laughs> 근데 내 해라고 저 순간 온 거야.
내가 그랬지.
순간 오차고.
혹시나 아이디어로 저 나무 밑에 혹시나 할 게 없으면 신봤다 해갖고 하고로 좀.
아까 엄마 연기는 진짜 일품이었다.
아 진짜.
역시 고등학교 연극반은 다르더라.
야 이런 거 좀 해라. 자기 깔보리 어땠어요? 이런 거.
아이디어 또 준다, 아이디어. 응. 엄마 그런 것도 어디 숨가 나가라. 아이디어로 짜봐봐.